자, 파트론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때는 파트론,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에 이렇게 납품을 하면서 한때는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2014년도에 매출이 고점을 찍었, 2013년도, 2014년 점점점 매출이 줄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도 보면 2013년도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죠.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썩 강하지는 못합니다. 정말로 반등해서 가려면은 이렇게 자꾸 빠져서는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다소 이렇게 빠져 있는 상태인데 파트론 비중이 너무 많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언제 어떻게 하느냐? 더 깨면 안 돼요. 아직 바닥이 확인이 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더 깨고 내려간다면 일단 비중을 좀 많은 분들은 비중을 줄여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더 하락하지 않는다면 일단 기다려 보세요. 하지만 반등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파트론 이런 종목들은 막 너무 막 내 전체 투자금의 상당 부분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건 바람직하지는 않겠고요. 저점 안 깨면은 일단 반등 기다리시는데 비중 많은 분들은 반등 나올 때 비중 조절하시고, 만약에 이 자리를 더 깨죠. 더 깨면은 그냥 더 약해지는 거니까 종목 비중을 줄여서 강한 종목으로 이렇게 옮겨 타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자, 일단 파트론 더 깨면 안 됩니다. 더 안 깨면 보유를 하시되 반등 통해 가지고 비중 좀 줄여 주시고요. 더 깨면은 바로 이렇게 축소를 하셔야 되겠죠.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88tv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www.88tv.co.kr 하면 이렇게 저희 88tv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과 일요일은 부자빠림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